연예인 많이 보나요? 연예인 진짜 공부를 잘해야 하나요? 학교를 잘 나와야 하나요? 학과는 어떤가요? 다들 나이대는 어떤가요? 분위기는 어떤? 연봉 얼마 받나요? 어떤 분들이 가면 좋을까요? 인턴을 하는 건 어떨까요?
가요?
근무 시간은 얼마 정도 되나요? 업무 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PD 진짜 빡세다던데 그 정도로 빡센가요? 안녕하세요, 믠리입니다. 제가 첫 번째 영상을 조금 늦게 들고 오게 됐는데요.
사실
사실은 시험 삼아 처음 만들어본 컨텐츠였어서 후속편을 만들어도 될지 긴가민가 했었는데 기다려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후속
감사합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 첫 직장 이야기를 들려드려보고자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대로 첫 번째는 디지털 콘텐츠 PD입니다. 때는 바야흐로 23살 때 학교를 졸업하지 않고 우연히 일할 기회를 얻게 돼서 일해봐야겠다 했는데 알고 보니 인턴도 아니고 정직원 사원을 뽑은 거였더라고요. 이렇게 우연히 일할 기회를 얻게 되었던 디지털 플랫폼 PD. 당시 그 회사는 페이스북 플랫폼을 메인 기반으로 하고 있었고요. 당연히 유튜브에도 올리고 있었지만 지금만큼 활발하진 않았어요. 그곳에서 했던 일은, 이걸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PD는 프로듀서와 디렉터의 합친 말이잖아요. 사실 그 다음 방송국 영상을 보시면 더 자세히 알게 될 테지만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프로듀서는 그 제작 자체를 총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비록 설명이 조금 부정확할 수도 있지만 제가 아는 선에서 최대한 잘 설명을 해볼게요. 프로듀서는 이 역시 회사에 따라 다르고 어떤 PD냐에 따라 다른데 주로 제작 자체를 담당하고요. 제작을 담당한다는 뜻은 견적을 매기고 그 견적에 맞게 이제 제작할 사람, 실제 촬영하고 감독하고 편집할 사람을 구하고 이러는 과정이 있고요. 어떻게 보면 기획 쪽에도 더 많이 관여를 한다고 볼 수 있겠네요. 디렉터는 말 그대로 흔히들 생각하시는 PD인데요. 이제 촬영장에서 감독을 하고 연출이라고 하죠. 흔히들 아는 high, cue, ready, action 이런 걸 외치는 사람이 디렉터입니다. 근데 이 역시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디 PD냐에 따라 너무 달라요. 결국 디지털 플랫폼 PD는 어떤 PD이냐? 정말 PD라는 말이 제일 잘 어울리는 말인 것 같은데요. 프로듀싱과 디렉팅을 다 합니다. 적어도 제가 있을 때까지만 해도 일단 요즘 트렌드를 먼저 파악을 했고요. 어떤 게 페이스북에서 반응이 좋은지, 어떤 컨텐츠가 페이스북에서 조회수가 높게 나오는지, 긍정적인 댓글들 공유가 많은지, 어떤 워딩이 더 효과가 좋은지, 어떤 시간대에 올려야 더 반응이 좋은지 이런 것들까지 다 계산을 해서 아이템을 정하고 그 아이템을 잘 표현할 수 있는 기획을 하게 됩니다. 당연히 포맷을 정하겠죠? 웹드라마면 웹드라마, 웹 예능이면 웹 예능, 바이럴 광고가 될 수도 있고요. 페이크 티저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포맷을 정하고 기획안을 작성하고 시나리오도 제가 다 썼습니다.
사실 작가의 역할인데 제가 있을 당시만 해도 스타트업이었기 때문에 이것마저도 PD들의 일이었어요. 대본도 다 적고 배우를 모집하고 캐스팅을 하게 되고 로케이션 매니저님께서 로케이션을 골라주시면 장소를 확인하고 소품 세팅을 다 확인하고 촬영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촬영을 하는 동안 디렉터로서 연출을 하게 되는데요. 화면을 보면서 여기서 또 주의해야 할 점. PD는 보통 카메라를 들지 않습니다. PD면 촬영 잘하겠다. 사실 저는 친구들에 비해 음식 사진도 예쁘게 못 찍고 제 셀카마저도 못 찍는 사람이라 사실 카메라 당연히 앵글적인 측면에서 공부를 많이 하죠. 제가 원하는 포맷, 영화, 드라마, 어떤 앵글이 어떤 효과를 주고 어떻게 효율적일지를 다 공부하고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카메라를 드는 건 카메라 감독님이세요. 촬영 감독님께서 카메라를 들어주시면 함께 상의하에 앵글을 잡고 촬영을 해주십니다. 저는 이제 네모난 모니터가 또 제 앞에 놓이는데요. 네모난 모니터 앞에 앉아서 배우들의 연기의 시작과 끝을 알리는 하이 큐 혹은 레디 액션을 외쳐줍니다. 이제 잘 찍히면 넘어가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으면 또 함께 상의하고 합의해서 발전을 시켜 나가는 과정이고요. 촬영이 끝난 후에는 편집도, 원래 편집은 편집 기사님들이 편집 담당자가 따로 있는 게 일반적이고요. 저는 편집을 20살 때 이제 대학에 탁 들어가면서 아버지 노트북이 필요합니다. 학교 생활을 잘해야 됩니다. 라는 명분에 맥북 프로를 구입을 했고 그 맥북에는 파이널 컷 프로가 깔려 있었어요. 전 그래서 헉, 이 어플은 뭐지? 파이널 컷 프로를 켜보고 이것저것 실험을 해보다 이 길로 들어서게 됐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파이널 컷 프로가 아주 익숙한 사람이었고 그렇게 기본 편집을 하고 나면 모션 그래픽을 담당해주시는 그래픽 디자이너 분들께서 후반 작업을 입혀주십니다. 모션이나 CG라고 흔히들 알고 계시죠? 자막이나 이런 것들을 입혀주시면 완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유통을 해주시는 직원분께서 페이스북, 네이버 TV, 유튜브 이런 곳에 적재적소에 알맞은 시간대에 알맞게 올려주세요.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 디지털 콘텐츠 회사의 PD였습니다. 연예인 많이 보나요? 연예인 진짜 많이 봤어요. 솔직히 제가 다녔던 세 회사 중에 물론 방송국은 조금 예외지만 정말 거의 제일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당시에 핫했어요. 이 채널이 되게 핫해서 이런저런 연예인들이 저희도 이거 찍어주세요. 저희 이번에 노래 나왔는데 이 노래를 이렇게 홍보할 수 있을까요? 이 소주 바이럴 광고에 저도 라이브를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요청들이 꽤 많았어요. 저는 사실 보진 못했지만 하다못해 대통령도 왔어요. 그럴 정도로 이 회사는 많은 유명인들, 많은 셀럽들이 디지털 컨텐츠로 넘어오는 과정에 거쳐갔던 정말 좋은 플랫폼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사실 가수들을 제일 많이 봤고 예능성이 있는 개그맨 그런 분들을 많이 봤고요. 공부를 잘해야 하나요? 학교를 잘 나와야 하나요? 학과는 어떤가요? 다들 나이대는 어떤가요? 분위기는 어떤가요? 이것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다녔던 시기에 제가 있었던 곳의 그때를 생각해보면 학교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일단 나이대는 정말 다양했는데 19살도 있었고요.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가지 않고 바로 일로 뛰어든 그런 친구도 있었고요. 당연히 다른 데서 일을 하다 이직으로 온 20대 후반, 30대까지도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주로 20, 30대였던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분위기가 정말 좋았어요. 6층짜리 건물이었고요. 지하에 탁구장이 있었고 산에 카페도 있었고 일단 대표님이 되게 젊은 분이었기 때문에 아주 자유롭고 편안한 회사였는데 사실 이건 스타트업의 특성이라고 생각을 하기도 해요. 지금은 또 많이 바뀌었다는 이야기도 들리고요. 아무튼 일반 대기업이나 좀 오래된 회사들보다는 확실히 수평적이고 자유롭고 기회가 많이 보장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다른 곳들도 보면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새로운 시도들에 대해 겁내지 않고 제가 가장 좋았던 건 사실 저는 학교를 다니면서 제 돈을 들여서 공모전에 나가고 제 돈 들여서 포트폴리오를 쌓고 제가 유튜브를 하고 싶으면 제 돈 들여서 누군가를 섭외하고 카메라를 빌려서 조명을 빌려서 제작을 했어야 됐어요. 헉, 근데 여기서는 제가 하고 싶은 걸 찍고 기획하고 만들게 해주는데 카메라 감독님이 촬영해주고요. 장비 회사에 있고요. 심지어 월급, 연봉을 줍니다. 너무 좋잖아요. 이게 최고였어요, 저는. 그래서 사실 연봉이 세진 않았지만 어린 나이에 그게 어디예요. 제가 받던 용돈이랑은 차원이 다른 액수였던걸요. 아무튼 분위기가 좋고 나이대는 20, 30대였고 학교는 정말 중요하지 않았고 되게 다양했어요. 좋은 학교를 나오신 분도 있었고 아이디어가 좋고 통통 튀고 열정이 있으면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이 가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도 될 수 있는데요. 젊으신 분들 중에는 도전해보고 싶고 이 바닥을 체험해보고 싶으신 분들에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기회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정말 다양한 플랫폼, 다양한 포맷, 전 예능도 드라마도 다 해보고 광고도 찍어보고 영화도 찍어보고 물론 단편 영화지만 아무튼 정말 다양한 걸 체험해보고 제 진로를 조금 더 생각할 수 있게 되었거든요. 그리고 다녔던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막 엄청 공부머리가 좋고 지식이 많아서가 아니라 생각하는데 제약이 없고 아이디어를 내는데 틀에 갇혀있지 않고 아무 말이나 막 던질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그런 사람들이랑 대화하면 회의가 3, 4시간이 가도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이런 사람들에게 추천드리는 직업인 것 같아요. 다만 나이가 조금 있으시다. 당연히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이 세상은 꿈과 희망으로 가득 찬 곳이지만 조금 더 고민을 해보셔야 하지 않을까. 왜냐면 그만큼 언제 어떻게 사라질지 모른다는 단점도 있거든요. 근데 요즘 대표 기획사 같은 거 봐도 망하는 거 순식간이더라고요. 그렇다면 이런 회사에 인턴을 하는 건 어떨까요? 이런 질문도 저는 많이 받았는데 실제로 저 주위에는 인턴을 그래서 했던 사람도 있는데 좋은 경험으로 작용을 했더라고요. 확실히 저 역시도 이런 회사에 근무했던 경험이 다른 회사로 이직을 하는데도 정말 잘 쳐줬고요. 할 이야기도 너무 많고 한 경험도 너무 많고요. 다만 저는 사실 한 번도 인턴을 해본 적은 없어요. 근데 인턴을 보면서 들었던 생각은 결국 그거예요. 인력은 필요한데 돈은 아껴야 하니까 열정 있는 사람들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싼 값에. 어디나 비슷하겠지만 경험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치만 오래 하는 건 별로 추천드리지 않고 싶어요. 개인적으로는요. 근무 시간은 얼마 정도 되나요? 업무 강도는 어느 정도인가요? PD 진짜 빡세다던데 그 정도로 빡센가요? 제가 빡세게 했기 때문에 빡셌던 것 같은데 지금 생각해보면 여태 다닌 세 회사 중에 제일 널널했어요. 널널했다는 말보다는 제가 촬영일자 정하고 제가 배우 미팅 시간 정하고 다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시간대였기 때문에 그렇게 좀 더 수월하고 편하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그치만 결국 촬영을 할 때는 밤 늦게까지, 새벽까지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편집 역시 저 같은 경우는 하다 보면 끝내기 전에 잘 멈추지 못하는 스타일이었기 때문에 밤을 새는 경우가 많았지만 칼퇴도 많이들 했어요. 그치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즘은 또 어떤지 모르고 상황마다 다르고 회사마다 다르고 회사의 장단점, 회사의 최고 장점은 기회가 많다는 거, 정말 내가 뭔가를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너무 많아요. 그리고 다양한 장르를 아울러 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제일 좋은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단점, 왜 이 회사를 나왔는지에 대한 대답이 될 것 같기도 한데요. 단점은 불확실성, 계속 변하고요. 사실 지금 미디어 자체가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기 때문에 어딜 가도 요즘은 심지어 제가 다녔던 지상파 방송국마저도 팀을 만들었다 없앴다 이러고 있더라고요. 어딜 가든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작은 회사의 경우 변화가 더 많아요. 팀이 몇 번이 바뀌었고 팀이 이렇게 묶였다 저렇게 묶였다 사라졌다 만들어졌다 갑자기 방향이 바뀌었다 이런 거 만들랬다 이런 거 만들지 말랬다 이게 너무 심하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회사에서 방향을 조금 틀자고 했어요. 제가 그리던 미래와는 조금 달라지더라고요. 그때 많은 직원들이 퇴사를 했고 저도 그 중에 한 명으로서 퇴사를 했습니다. 그렇게 복학을 하고 저는 방송국으로 갔고요. 자, 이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연봉 얼마 받나요? 저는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박봉을 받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그때 그 나이에는 그게 적은 금액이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한 달에 몇십만 원 용돈 받던 사람이 갑자기 몇천만 원의 연봉을 준다니까 와 했던 거죠. 그때는 좋았지만 지금 신입으로 들어가기에 연봉을 잘 쳐주긴 힘들 거다. 이건 역시 스타트업의 경우겠고요. 가끔 대기업에 속하거나 방송국에 속한 미디어 플랫폼들도 있어요. 디지털 플랫폼. 이런 곳들도 정확히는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들리는 바에 의하면 방송국이랑은 조금 차이가 나기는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디지털 컨텐츠 플랫폼이 지금은 그렇게 많은 돈을 주진 않는다. 대기업만큼 주진 않는다. 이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잠깐만.